자, 이 영상은요, 제가 2.5kg를 밥을 하려니까 양이 좀 많았어요. 그래서 우리 일반 압력전기밥솥은 2kg 쌀을 할 수 있는 양이거든요. 그래서 500g을 일반 전기밥솥에 하고 2kg은 압력전기밥솥에 밥을 안 쳤어요. 그래서 물의 양은 똑같이 쌀에 물이 보일랑말랑 할 정도로 넣었는데, 아무래도 압력전기밥솥은 물의 양이 적어도 잘 되거든요. 압력이니까. 그래서 그 위에다가 다시마 넓은 거 한 20cm 좀 들락말락한 정도를, 길이 20cm, 넓이 15cm 정도 되는 거를 쌀 위에 올려놨어요. 그랬더니 밥도 잘 되었고 또 이렇게 별로 탄 것도 없지요. 근데 일반 전기밥솥에 한 것은 물의 양을 그래도 한 50cc 더 넣었거든요. 압력이 아니니까. 그랬는데도 저기 밑에 밥이 탔고 또 고슬고슬함이 압력밥솥에 한 것만큼 안 되었어요. 이렇게 그래서 뜸을 더 들여요. 한 10분 동안 뜸을 더 들여주고 그 다음에 엿기름 갈아서 물을 넣겠습니다. 이게 15인용 밥솥이거든요. 15인용 밥솥에서 이렇게 압력 전기밥솥에서 한 것을 일반 전기밥솥으로 옮겨서 10분 동안 더 뜸을 들이겠어요. 네, 이상입니다.